스트릭 스트릭 스트릭스 스트릭스 겟잇온 츄즈 앤픽더 베스트 원. 퍼드 어. 팬시 던지. 스트릭스. <목소리> <목소리> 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 고르는 것도 없는데요. 로드아웃도 없어. 그냥 쏘는 거야. 아이템도 없어. 그냥 쏘는 거야. <laughs> 5 4 핑이 234네. 맞는 건가 이제. 오, d e f 네 오. 나이스 오. 오헤드그 너무 아프다 이게 뭐야? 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 어림도 없고 니도 어림 어! 하나 더 있었어 나이스 헤드샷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냥 쏩시다 The guard may wish me dead. Speaking of killing, we got one. I need to get back. I never did c a n n 마주거거든요 아, 아에 있지 뭐 대놓고. 아, 대놓고. 아, 대놓고. 아, 대놓고. 아, 어림없는 아, 아, 소리! 이 오. 어린이집, 어린이집, 이스 위에 방금 보였죠? 아, 이건 예측샷 당할 말했습니다. 이 너무 일상적인데. 맞겠다 이거. 오, 오, 저 스택스가 살려줬어. 이야, 너무 살벌한데. 오, 그래도. 오, <laughs> 방금 헤드 맞은 거죠? 딱 기다려. 안녕? 오오 오. 오. 어. 헤드 샷. 어. 안 돼. 4명25대25 지금. 비등비등 하거든요. <laughs> <laughs> 이스 <네이씨> 레이스. 이걸 맞추냐 레이스 어! <네이씨> 나이스나이스 nice. nice. 소리가 들린다 레이도레이 <목소리도> 어! 헤드님? 야, 잘 쏘시네. 아니야. 어, 되나? 소리가 들리거든요. 사프 올라갔다. 여기다. Yeah! No one was surprised. 이야 이거 이긴데. <laughs> 제 생각에 이건 스트릭스가 못하고 스트릭스가 좀 잘하고 그래서 어, 이긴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지 이지. 저기요 제가 20킬 했는데요 님들아. <laughs>